뇌나 척수를 다친 후에 갑자기 몸이 뻣뻣하게 굳는 강직이라는 증상 혹시 들어보셨나요? 오늘은요, 마치 우리 몸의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 같은 이 현상이 도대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그 원인부터 관리 방법까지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생각해보면 이상하죠. 뇌나 척수를 다쳤는데 왜 몸이 내 마음대로 움직여 주기는커녕 오히려 뻣뻣하게 굳어서 움직임을 방해하는 걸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직접 경험했거나 주변에서 보면서 정말 궁금해하셨을 거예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우리 몸이 원래 어떻게 부드럽게 움직이는지 그 비밀을 알아보고, 그 다음에 강직이 뭔지, 이게 어떤 연쇄 반응을 일으키는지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관리 방법과 움직임을 되찾기 위한 구체적인 기술들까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정상적인 움직임의 비밀. 우리 몸을 하나의 운전 시스템이라고 생각해보면 이해가 아주 쉬워요. 과연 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들여다보죠. 우리 몸의 움직임은요, 딱 자동차 운전 같아요. 세 가지 핵심 요소가 있거든요. 근육을 움직이게 하는 가속기, 즉 엑셀이 있고요. 또 너무 과하게 움직이지 않도록 조절해주는 브레이크가 있죠. 마지막으로 도로 상태를 파악하듯 우리 몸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하는 감각기가 있어요. 이 세 가지가 서로 완벽하게 협력해야만 우리가 원하는 대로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강직은 뭘까요? 방금 말씀드린 자동차 비유를 다시 가져오면 정말 간단해요. 바로 우리 몸의 브레이크 시스템이 고장나버린 상태, 그게 바로 강직입니다. 강직을 딱 한마디로 정의하면 그 특징은 속도 의존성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 뻣뻣한 팔을 천천히 펼 때는 그냥저냥 펴지는데 이걸 갑자기 빠르게 확 펴려고 하면 순간적으로 엄청난 힘으로 탁 저항에 걸리는 거예요. 바로 이 속도에 따라 저항이 달라지는 것. 이게 강직의 가장 핵심적인 특징입니다.
강직이 생기는 과정을 보면요, 보통 세 단계로 설명할 수 있어요. 먼저 뇌나 척수가 다치죠. 그러면 근육을 좀 진정시키라는 브레이크 신호가 척수까지 잘 내려가지 못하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척수에 있는 반사 시스템이 완전 예민 보스가 돼서 정말 별거 아닌 작은 자극에도 근육이 그냥 확 하고 과도하게 수축해버리는 겁니다.
결국 강직은 뭐다? 네, 우리 몸의 정교한 움직임 조절 시스템에서 브레이크가 고장나버린 상태다. 이 자동차 비유 하나만 딱 기억하셔도 강직을 이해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이 강직이 단순히 근육이 좀 뻣뻣한 문제에서 끝나지가 않아요. 자동차 브레이크 하나가 고장나면 운전 전체가 엉망이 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몸의 움직임 시스템 전체에 아주 연쇄적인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 상황을 비유하자면 마치 가속 페달하고 브레이크를 동시에 꽉 밟고 있는 거랑 똑같아요. 움직이려고 힘을 주면 이게 가속 페달이죠. 엉뚱하게도 움직임을 방해하는 반대쪽 근육도 같이 수축해버리는 브레이크를 밟는 동시 수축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이러니까 움직임이 부자연스럽고 엄청나게 힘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 결과로 팔다리가 내가 원치 않는 이상한 패턴으로 굳어버리거나 걸을 때 발이 바닥에 질질 끌리는 같은 문제들이 생겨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이런 상태가 오래되면 근육이나 힘줄이 아예 짧아져서 굳어버리는 구축이나 만성통증 같은 훨씬 더 심각한 이 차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강직과 방금 말씀드린 구축을 구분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강직은 속도에 따라 저항이 변하는 신경의 문제지만 구축은 근육 자체가 짧아져서 속도랑 상관없이 그냥 움직임의 끝에서 딱 막히는 구조적인 문제예요. 치료 접근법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이 둘은 반드시 구별해야 합니다. 자, 네 번째 파트입니다. 관리의 큰 그림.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기능입니다. 뻣뻣함의 숫자를 줄이는 게 아니라 환자의 기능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거죠.
강직 관리의 핵심 철학은 바로 이 문장에 다 담겨 있어요. 뻣뻣함을 숫자로 재서 백 점에서 오십 점으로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보다 환자가 더 잘 걷고 손을 더 편하게 쓰고 통증 없이 지내는 것, 즉 일상생활의 기능을 되찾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효과적인 관리를 위한 네 가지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통증이나 감염처럼 강직을 더 심하게 만드는 숨은 원인을 찾아서 없애야 하고요. 둘째, 잠자는 시간을 포함해서 이십사 시간 내내 바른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셋째, 매일 꾸준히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여주고 마지막으로 실제 생활에 필요한 동작들, 예를 들면 걷기나 물건 잡기 같은 것들을 직접 훈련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제 그럼 전문가들은 어떤 기술들을 사용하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마치 고장난 자동차를 고치기 위해서 전문가의 도구 상자를 열어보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본격적인 훈련 전에 먼저 몸을 준비시키는 단계가 필요해요. 아주 천천히 근육을 늘려주거나 팔다리에 체중을 싣는 동작을 하는 거죠. 왜 이렇게 하냐면 잔뜩 예민해져 있는 신경계를 좀 달래주고 근육의 긴장을 부드럽게 풀어주기 위해서예요. 일종의 준비 운동인 셈이죠.
자, 이렇게 몸이 준비됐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뇌가 다시 운전하는 법을 배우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여러 관절을 한 번에 움직이는 대신 팔꿈치면 팔꿈치, 손목이면 손목, 하나씩 따로 조절하는 연습을 하고요. 또 컵을 잡는다거나 계단을 오르는 것처럼 명확한 목표를 가진 동작을 계속 반복하면서 뇌 속에 새로운 신경 회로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 모든 치료와 훈련의 최종 목표는 뻣뻣함의 수치를 줄이는 게 아니에요. 바로 기능을 회복하는 겁니다. 이전처럼 걷고 잡고 스스로 생활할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이 진짜 성공이니까요.
오늘 우리는 강직이라는 우리 몸의 고장난 브레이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닙니다. 우리의 뇌는 정말 놀라운 잠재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꾸준한 훈련을 통해서 뇌가 스스로 새로운 길을 찾고 다시 정교하게 운전하는 법을 배울 수 있다는 희망, 그 희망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